안녕하세요. 윤인식 코치님의 당신을 위한 의자 하나 스물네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청춘 리셋을 유발한 질문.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 질문 하나로 자신의 삶의 진로를 바꾼 이연경이라는 제자가 있다. 오십삼 세 때 나를 만나 코칭 수업을 하던 중 받은 그 질문이 자신의 머리를 맴돌기를 멈추지 않더란다. 그 질문은 이른 나이의 결혼으로 인해 중단됐던 공부에 대한 욕구를 되살리게 되었다고 한다. 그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그동안 해오던 보험 영업을 그만두고 대학에 가기로 결심하였다. 이제 이십 대 청춘들과 대학 캠퍼스를 누비며 학업에 열중하고 있다. 그것도 구십여 명 중에 육 등을 차지하여 장학금까지 받으며 단순히 졸업장이 목표가 아닌 지식 자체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며 행복한 생활을 보내고 있다. 어제 하루 있었던 일 중에서 다른 날보다 특별한 일은 무엇이었나요? 나의 뜬금없는 질문에 이렇게 답을 보내왔다. 대학 입학 후 처음으로 야외 수업을 했습니다. 점심시간 직후 첫 수업이라 졸음도 방지할 겸 적절한 선택인 것 같았습니다. 산책로를 따라 가는 길 속에 웃음이 가득하고 새 생명들이 서로 자랑하려는 듯 웅성웅성 얘기합니다. 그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여울을 즐깁니다. 반 친구들과 사진도 찍고 한 자락의 추억을 담아봅니다. 내 나이는 스물다섯. 젊음이 좋구나. 이 시간이 얼마나 아름답고 소중한지 지나고 난 후에 알리라. 이제 오십오 세 주부였던 그분은 대학 이십오 세 대학 이 학년이 되었다. 무엇이 이분을 오십사 세에 대학에 들어가고 이십오 세의 젊음을 되찾아 줬는지 짐작이 되는가? 그렇다. 질문이다. 인생을 바꾸는 질문을 만난 것이다. 내 안의 거인을 깨워라 라는 책의 저자인 앤소니 라빈스는 팔백여 페이지에 달하는 자신의 책에서 단 하나의 요점을 택한다면 이것이라고 말했다. 훌륭한 질문이 훌륭한 인생을 만든다. 코칭 철학. 질문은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견해를 고집한다. 그리하여 그 견해를 진리로 만든다. 그는 다른 사람들을 어리석다고 경멸하거나 비하한다. 참으로 아는 사람은 고집하는 견해가 없다. 그러므로 그 사람 앞에서는 누구도 바보가 되거나 어리석지가 않다.
나 자신의 말에 의해 누군가가 열등해진다면 결국 나 자신도 지혜가 열등한 사람이다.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그 누구도 열등한 사람으로 만들지 않는다. 그와 함께 있으면 거기에는 상호 존중만이 있다. 이것만이 옳다, 이것만이 진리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그릇된 사람 또는 어리석은 사람으로 만들고 있는 것이다. 그들은 자신의 견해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욕망에 흥분해 있다. 그러나 진리는 증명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어리석은 사람과 함께 있는 곳에는 완고함과 다툼이 있다. 참으로 아는 사람과 함께 있는 곳에는 다툼이 없다. 오직 포용과 존중이 있을 뿐. 바람은 그물에 걸리지 않는다. 허공은 안을 수 없는 것이 없다. 세 번째 이야기. 존재사랑, 그 속에서 꽃이 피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누군가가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것이다. 단순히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것을 넘어서 상대를 행복하게 만들려는 적극적인 사랑도 있다. 그런데 그 적극적인 사랑은 자칫 상대를 질식시킬 수도 있다. 그 질식을 피해 상대를 진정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해야 할 것 doing과 하지 말아야 할 것 not doing을 구분해 본다. 상대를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해야 할 doing, 최고의 행위는 존재 사랑이다. 즉 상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것이다. I love you as you are. 그 어떤 기대치나 이상적인 기준 없이 상대를 존재 자체로 수용할 때 그 사람은 최고의 행복감을 맛볼 것이다. 반대로 상대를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지 말아야 할 not doing, 최고의 일은 상대가 자신에게 행하기를 원치 않는 일을 나도 상대에게 하지 않는 것이다. 이것은 너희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하는 기독교 황금률을 뛰어넘는 무위의 위다. 즉 행하지 않고 행하는 것이다. 그런데 누군가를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일이다. 상대를 사랑하기 위해서 해야 할 최고의 일이 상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것이듯 자기를 사랑하는 최고의 사랑행위는 자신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는 것이다.
즉 I love myself as I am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자신의 존재 자체를 긍정해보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타인 존재 그 자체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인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거짓이다. 사랑은 사랑 아닌 것에서 나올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자신이 자신을 사랑함으로써 행복한 존재가 되었을 때 비로소 타인의 행복을 기원하고 타인을 행복하게 만들어주기 위한 적극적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것이다. 자신과 타인 모두의 존재 자체를 긍정하는 존재 사랑에서 우리는 서로 꽃으로 피어날 것이다. 그 속에서 행복의 하모니가 춤을 추리라. 네 번째 이야기. 황제 교육을 아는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북한 최고 지도자였던 김정일이 사망 이후 김정은이 후계자로 내정되었을 때 많은 언론들이 그를 애송이로 칭하며 비하했던 기억이 있다. 그중 한 기사를 보면 이렇다. 김정은이 김정일의 후계자로 내정된 이후 북한 당국은 주민들 속에서 탁월한 능력과 자질을 갖춘 지도자로 우상화 선전, 선동 사업을 강화하고 있지만 이에 반응하는 효과는 최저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다. 십칠일 본 방송국 평양시 통신원에 따르면 북한 당국이 청소년들과 주민들 속에서 김정은 우상화 선전을 강화해 그의 위대성을 각인시키려고 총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대부분 주민들은 이에 반신반의하는 상황이라고 한다. 통신원은 주민들의 마음속에서 이미 김정일에 대한 지지율이 하락되어 있고 삼 대 세습이 가져다줄 불행을 예견하고 있다며 이십 대인 정은이가 뭘 아는가. 정치 경험은 고사하고 당이나 내각에서 공적인 일을 맡았던 경력도 없는 애송이가 어떻게 지도자가 될 수 있는가라고 불만을 나타내고 있다고 전했다. 자유북한 방송. 그러나 이런 반응도 있었다. 우리 현대사에서 정치인으로 큰 족적을 남긴 김종필 제이피 전 자민련 총재는 이일 자택에서 김정일 북한 국방위원장의 사망 후 북한군 최고사령관으로 추대된 김정은 노동당 중앙군 사위 부위원장에 대해 김정은이 하는 태도를 보니까 단단히 벼르고 있는데 쉽지 않은 인물이다. 애송이가 아니다 라고 말했다. 팝콘뉴스.
이제 약 칠 년이 지난 지금 아직도 김정은을 애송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는가? 혹은 그 당시에는 정말 애송이였을까? 김정은은 그때나 그 전이나 전혀 애송이가 아니었고 애송이일 수 없었다는 게 내 생각이다. 그 이유가 궁금한가? 그건 그가 받은 교육 방식이다. 과거 왕조처럼 권력이 세습되는 나라에서 최고 권력자가 자신의 자녀들에게 어떤 교육을 시켰을지 상상해보라. 상상이 안 되면 우리나라 삼성이나 현대 같은 재벌 가문의 자녀들에게 어려서부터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물어보라. 그들은 당대 최고의 석학들에게 위탁되어 교육을 받았을 것이다. 그런데 그 교육 방식은 절대 주입식 교육이 아니다. 정치, 경제, 문화, 예술, 협상력, 판단의 기술 등 수많은 분야에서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하며 토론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생각을 다듬고 지혜를 연마했을 것이다. 오늘날 세계 경제와 정치를 좌지우지하는 유대인들이 자녀들에게 가장 많이 한 말이 마따호 셰프, 너의 생각은 무엇이냐 라고 하지 않던가. 그들의 힘은 질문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십 대의 권력을 물려받아 한 나라를 통치하는 김정은이 결코 애송이가 아닐 수밖에 없는 이유는 태어나서부터 황제 교육을 받았기 때문이다. 황제 교육의 핵심은 질문과 토론이다. 그대의 자녀를 황제로 만들고 싶은가? 그렇다면 해야 할 두 가지가 있다. 첫째, 훌륭한 질문법을 알고 있는 훌륭한 코치를 찾아 그에게 자녀 교육을 부탁하는 일이다. 그 둘은 그대도 코칭 공부를 하라. 이제 티칭의 시대는 갔다. 티칭 말고 코칭하라. 그대는 자녀를 노예로 키우고 싶은가, 아니면 자기 삶의 주인으로 키우고 싶은가?